안녕하세요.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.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오늘 또 잠에서 깨어나 먼저 생각나는 거는 어떻게 하면 이 우리가 사는 이 땅을 자유롭게 지킬 수 있느냐, 방법론, 그런 생각들을 해보곤 합니다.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됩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위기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이 나라를 지키고 많은 것을 지켜나갈지를 고민할 것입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는 생각과 함께 실천이 동반되어야 모든 것을 이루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오직 실천과 언행일치를 이루고 있는 곳이 우리 공화당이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이야말로 반드시 이 나라에 필요한 정당 아니겠습니까? 그 정당의 일원인 우리가 힘써 이 나라를 지키는데 힘을 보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남은 우리의 시간들을 잘 활용해 봅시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